안녕하세요. 아, 오늘 초특급 게스트. 야, 어떻게 알았어? 네, 오늘의 초특급 게스트 오 팀장입니다. 어떻게 아셨죠? 지금 한 두세 명이 오 팀장님 어서 오고 뭐 이런 얘기하고 있는데 어떻게 한 거야?
아 근데 형님, 그 더보기란에 오늘 게스트 오 팀장이 <laughs> 아니 써오셨던데요?
<laughs> 아, 그래?
아, 예.
아, 그래?
예.
인사 한번 하시죠, 오랜만에.
아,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오 팀장입니다.
컨텐츠 어떻게 바로 뭐 들어가야, 아니면 또 이렇게 오랜만에 왔으니까 좀 살짝 좀 talking about 하고 들어갈까?
네.
Talking about?
살짝 talking about 한번 하시죠.
어머나 아이템 한번 소개해주세요, 모자랑.
아, 오늘 이거는 저희 제일 애정한 동생 준호의 크랙하우스의 굿즈고요. 이거는 PWA라는 일본에서 요즘 되게 하이프되는 브랜드라고 해가지고 제가 한번 입어봤고요. 바지도 보여드립니까? 네.
아니, 궁금해요? 안 궁금한데 갑자기 혼자 보여주면 안 되니까 또.
아, 그죠, 그죠, 그죠.
예. 신발 추천 가?
제가 또 그 신발 추천을 하면서 어떤 마음으로 준비를 했는지 그것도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좋아요.
저희 컨텐츠 중에 가장 잘 나가는 게 신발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무래도 남자분들이 가장 관심이 많은 거고. 근데 딱 둘러보니까 너도 나도 다 똑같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런 거 진짜 다 빼고 정말 내가 마음 먹고 크립에서 둘러봐야지만 찾아볼 수 있는 신발들을 준비했고, 그런 걸 준비했기 때문에 오늘 꽤 괜찮은 게 많습니다.
원래 사실 오늘은 그 신발 컨텐츠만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간단하게 오 팀장에 대해서 물어봐야겠다. 오 팀장, 당신은 누구입니까?
네. 저는 뭐 지금 핏더사이즈에서 지금 기획팀장을 맡고 있고 그렇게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 직장인입니다.
예. 그러면은 20대 때랑 30대 때 당신의 스타일의 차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있다면?
야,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제가 쪽팔린 건데 제가 20대 때는 그 옷을 잘 입는다고 생각했어요. 뭔가 취해 있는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형님을 만나고 계속 옷도 같이 입어보고 계속 시간이 지나 보니까 그게 진짜 얼마나 부끄러운지, 그러면서 또 가장 크게 느낀 건 옷 자체가 멋있는 게 아니라 사람 자체가 멋있어야지 진짜 멋있어 보이는 거다, 이런 걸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그 저저번 주인가 레디 형이랑 라이브 하면서 그것도 모니터링 하는데 느낀 게, 런닝을 하는데 한 지 얼마 안 됐으면 멋을 부리는 거고, 런닝을 정말 생활화가 돼가지고 오래 하는 사람들은 대충 입는다고 했잖아, 그때 라이브 할 때.
네.
그게 패션도 똑같은 것 같아. 이제 막 꾸미기 시작한 20대들, 10대들은 검정 색깔 셔츠에다가 막 포마드 싹 바르고 막 목걸이 막 하고 막 스키니진 입고 막 앵클 부츠 신고 이런 게 있는데, 옷을 오랫동안 좋아하면 너무 꾸민 듯한 느낌은 멋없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 그래가지고 자연스럽게 꾸안꾸로 자꾸 스타일링을 하게 되지 않나. 나도 그랬어. 내가 옷을 존나 잘 입는 줄 알았어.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말이 안 되거든? 근데 이제 그런 시행착오를 겪고 오고 하다 보니까 이제는 힘을 뺀 스타일링에서 멋있는 걸 찾게 된다. 그래서 이제 뭔가 20대 때 승현이가 각을 잡고 딱딱딱 꾸밀 때였던 것 같고, 이제 30대가 되다 보니까 자연스러움을 추구하는 것 같아.
아, 맞아요. 맞아, 맞아요.
그래서 지금 멋있어졌어요.
네.
원래 멋있었지만, 예, 더 멋있어졌다.
제 구렛나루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게 <laughs>
아니, 그 넘기면 안 되는 거야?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안경 쓰고 와라.
아니었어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더 잘 어울리는데?
네, 네, 감사합니다.
안경 쓰니까?
그러면 이제 한번 컨텐츠 들어가 볼까요?
아, 가보시죠.
핏더사이즈 너 신발 존나 모르네? 내가 하나 추천해줄게 해가지고 오 팀장님이 신선한데 내가 살만한 신발들을 모아서 가지고 왔다고 합니다. 첫 번째 신발 오 팀장 이거 뭡니까?
야, 이제 이거 나이키 에어맥스 1인데 이게 또 카카오 와우 바로크 브라운.
잠깐 와우!
와, 와우! 이게 왜 가져왔냐면은, 네.
야, 나 잠깐만 타임.
네네.
벌써부터 사고 싶어.
아, 그래요? 근데 여기서 가장 큰 메리트가 뭐냐? 발매가 16만 9천 원이잖아요. 지금 구매를 한번 눌러보시면은 훨씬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이거 착샷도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착샷이 있어요. 또 착샷도 준비했습니다.
야, 우리 또 이제 피터팬이?
네, 네, 맞습니다.
와, 야, 예쁘긴 하다. 야, 그러면은 다른 컬러도 한번 봐볼까? 아, 에어맥스 지금 시기에 하나쯤 사는 거 나 정말 괜찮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거는 어색할 수 있어. 비주류고 경험해보지 않은 신발이고 이런 신발들을 좀 익숙하게 나한테 붙게 만들어 놓으면은 졸라 좋을 것 같은데 이거 귀여운데?
저는 근데 만약에 여기서 좀 정배로 가고 싶다, 이런 느낌도 좀 정배지 않을까.
그리고 나 요즘에 사고 싶은 게 팀버랜드 디네드. 아, 이거 예뻐.
근데 이거 재밌는 게 뭔지 알아요, 형님?
뭐야?
이거 꽤 오랫동안 품절이 안 됐었어요.
근데 갑자기 왜 그러는 거야?
이게 그 패션 커뮤니티 바이럴이 되면서 실물이 너무 이쁘다 이렇게 돼가지고 점점 뜨면서 resell까지 가버린 거예요.
와우. 아, 이것도 너무 예뻐.
아, 이거는 바로 품절이 됐었죠. 제가 봤을 때 재발매를 하지 않은 이상 계속 가격이 오르지 않을까.
이 사진이 날 미치게 하더라고. 이 사진 날 미치게 했어.
야,
너무 예뻐. 와. 넘어갈게요. 이거 뭡니까?
아, 살로몬인데 사실 살로몬에서 가장 유명한 라인들이 ST6, XT4 약간 이런 거잖아요. 근데 좀 더 가면 윙스로 가는데 이게 제가 그 신발 현장에서 볼 때마다 제 눈길을 가장 이끌었던 신발 모델이에요. 근데 이게 정말 색상이 많은데 저는 이 아스팔트 블랙, 이 검빨을 좋아하는 또 실패하지 않지 않습니까?
아, 검빨 실패하지 않지.
네. 그리고 또 가장 큰 메리트인 점, 이거는 공홈 구매 가능합니다.
근데 내가 요런 신발 좀 물렸어. 아식스, 살로몬, 미즈노 이런 신발들 있지. 근데 요거 경험 안 해본 사람들은 신으면 예쁘겠다.
네, 뭔가 지금 살로몬을 많이 즐겼는데 다른 모델을 찾고 있다면 저는 이 모델을 가장 추천드립니다.
예쁘다.
네.
예쁘긴 하다 이거. 다른 컬러도 한번 볼까?
네, 그거 너무 이쁘잖아요.
이거 예쁘다.
이거 너무 이쁘죠?
이거 딱 봐도 예쁘다.
네.
사람 눈 비슷해.
이게 사실 정배인데 resell을 조금 줘야 돼요.
10,000원, 20,000원 차이인데 난 이거 사겠다.
괜찮아요? 차라리 이거?
난 차라리 이거 사지. 이거 예쁜데요? 이 모델 괜찮네.
괜찮죠?
이 모델 괜찮다. 다음 신발.
이제 여기서 좀 깜짝 놀랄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헤드메이너라는 브랜드랑 콜라보를 한 건데 다른 편집샵에서 이걸 지금 40만 원대 판매하고 있어요.
아!
근데 크림에서 확실하죠.
확실한 정보예요?
제가 이미 다 조사를 했습니다. 근데 이 크림에서는 이걸 20만 원대 구매할 수 있어요. 이거의 가장 큰 단점은 난이도가 높아요.
아, 신발이?
이 신발 자체 난이도가 높은데 이거를 활용했을 때 굉장한 힙함이 올라온다. 이 얘기 아니에요, 이게. <laughs>
신발 자체는 너무 예쁘다. 근데 이거 스타일링을 한다 했을 때, 야, 진짜 쉽지 않겠는데?
근데 이게 또 진짜 재밌는 게 이게 클래식이라는 모델을 변형한 거예요. 그러니까 헤드메이너가 얼마나 이걸 힙하게 만들었는지 진짜 직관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모델이에요, 사실.
요거. 쉐입부터 다 바꿨네.
예, 예. 그러니까 진짜 재밌는 거죠.
오, 잘했다, 이거. 예쁘다.
예.
다음 신발입니다.
예, 이거는 좀 남성분들보다는 여성분들이 신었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고, 코르테즈가 정말 안 죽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계속 신는 사람들 신는 모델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치. 이게 나이키의 모든 돌고 돌아서 트렌드로 오지 않아. 근데 코르테즈는 돌고 돌아서 트렌드로 오는 애라고 나 또 생각을 해. 그러니까 계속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다. 스테디로 계속 신어도 괜찮다. 그 사이즈는 한 10up 해줘야 되잖아.
아, 그죠. 남성분들은 10up을 하고 여성분들은 그냥 5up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 남자친구분들 이거 선물해 주세요.
와, 커플 신발로 최고다.
그렇죠. 예.
확실히 이렇게 보면 코르테즈가 예쁘긴 해. 싹 해가지고 요것도 예쁘다.
아, 이쁘죠.
야, 그 다음 너 뭐야?
이제 또 살로몬입니다. 이 살로몬 ST 퀘스트라는 이 모델이 너무 이쁘더라고요.
예쁘다. 예쁜 거 잘 구했네. 근데 가격까지 괜찮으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이게.
아, 감사합니다. 가격이 이제 정가보다 훨씬 아래니까. 근데 이쁘죠?
아, 근데 이거 진짜 예쁘긴 하다.
요즘 최근 들어 구두를 많이 신지 않습니까? 그런 형태의 쉐입의 운동화를 또 많이 신게 돼요. 그런 느낌의 운동화더라고요.
맞아, 맞아, 맞아.
착샷을 보니까.
약간 워커 같은 느낌이야.
물론 이런 게 평범하진 않지만 그래도 또 평범하기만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충분히 try 해볼 만한 신발인 것 같다.
좋은 신발도 많이 구해왔는데?
<laughs> 이게 사진상으로는 솔직히 안 이뻐 보이거든요.
그리고 다음 신발 요거.
하지만 신은 착샷을 봤을 때 엄청 이쁘게 보입니다. 이런 느낌이에요.
많이 예쁜데?
지금 온러닝 하면은 사실 파프랑 클라우드 몬스터 이런 것만 찾는데 제가 봤을 때 이 모델이 되게 저평가됐다. 지금 이미 저렴하게 살 수 있어요.
예, 요거 괜찮다. 아.
바로 네이버에 쳐줘도 바로 보일 겁니다.
야, 그러면 이거 영상 만들어서 올라가기 전에 나 그냥 check it out 해야겠다.
예. 예, 이거 이 모델이 또 other 컬러도 이쁜 게 많으니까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 가볍게 신기에 좋을 것 같아, 데일리로.
맞아요, 맞아요.
예.
자, 또 살로몬입니다. 이 모델 왜 가져왔냐? 이것도 남성분들보다는 여성분들이 더 추천하는 모델이에요.
오 팀장, 지금 남자 구독자 98%에서 기만하는 거세요?
저는 2%의 팅커벨들을 놓치지 않을 겁니다.
놓치지 않을 거야? 오케이. 한번 얘기해봐. 대가수?
강민경님이 찍은 착샷이 이런 느낌인데 그래가지고 이게 너무 이뻐가지고 추천드리는 모델이고 이제 다른 모델들도 있다. 이렇게
아. 다음 신발은 뭡니까?
닥터마틴 141 Desert Oasis Suede Black. 지금 닥터마틴 사실 실제로 제 DM에 굉장히 많이 물어봐요. 그 어떻게 닥터마틴 구매되냐고. 닥터마틴은 무조건 구매해야 됩니다. 무조건 기본 모델을 가지고 있어야 좋은데 이번 컨텐츠의 취지가 뭐냐?
유니크한.
유니크함이잖아요. 그래서 이 모델을 가져왔고 이게 착샷이 뒤집니다. 그래서 이것도 정가 이하에 구매할 수 있고 그래가지고 뭐 닥터마틴 고민 중이시다? 지금 그냥 구매하세요. 너무 막 그렇게 고민 안 해도 됩니다.
요거 예쁜데? 다크 브라운.
이게 제가 갖고 있는 모델이고 너무 잘 신고 있죠.
야, 귀엽다 이거.
예.
빈티지한 느낌이 있네. 애당초 이렇게 나왔네.
싹. 예. 이것도 이제 첼시 부츠, 닥터마틴 첼시 부츠예요. 닥터마틴 하면 사실 1461 모델을 많이 가장 찾으시는데 이 첼시 부츠도 활용도가 정말 좋습니다.
아, 첼시 부츠.
예. 아, 이 느낌 좋지 않습니까, 이거?
좋아, 좋아, 좋아. 하여튼 뭐 오늘 야, 나 어떤 거 살까?
네.
이거 쇼핑 좀 살짝 하게. 야, 신발 좀 보자 지금 이제.
아, OX, OX로 X.
예, 수고링. 요거 사고 싶어.
이거는 O를 들어주십시오, 형님.
요거는 얘는 와, 진짜 내가 1년 전이었으면 샀다.
O. 네.
그러니까 내가 질렸어, 물려버려가지고. 요거는 근데 사람들한테 추천해주고 싶게.
아.
야, 얘는 너무 좀 too much, baby?
네. Too much baby.
예. 야, 나 요거 사고 싶어.
야, 이거 사고 싶죠.
가격이 너무 괜찮아. 16만원?
근데 아드 슬래시! 네, 이거 구매했습니다, 여러분들.
얘랑 얘는 사이즈 좀 찾아서 보내주시고, 맥스랑 저 뭐야 온러닝 사고 싶다.
네.
이거 너무 예쁘다. 한번 찾아주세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라이브를 했는데 어떠셨나요?
아, 또 오랜만에 저희 형님이랑 같이 신발 콘텐츠 라이브를 하니까 또 역시 또 재밌네요.
얼마나?
10점 만점 10점 정도.
10점 만점에 10점! 그러면 오늘 신발 추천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
Come, baby, come on. Got your love, got a feeling, got your bug, got the fever. Can't stop thinking about you.